이번 공연의 포스터입니다. 이어서 추리를 시작해주세요.
아니, 답이 나온 거 아니냐고요, 마치. <laughs> 다음 문제 주세요.
호난이를 외치고 정답을 말씀해주세요.
호난이 누가 외치면 되는 거예요? 내가 정답 마치 호난이 호난이 마치 왜 이렇게 뭐라 그래? 어 yes 어. 어, 아 되게 잘 푼다. 와. 아니 나는 호난이가 아닌데? <laughs> 나는 못나 바보인데 바보? 멍충이인데 멍충이. 어 진짜 잘 푼다. 왜 나만 이해를 못해? 이게 좀 느려져. 나랑 공감 가는 사람이 있을걸? 약간 느려져. 이렇게 약간 좀 이게 판단이. 예. 어. 그럼 다음 힌트 주시는 거예요?
정답입니다. 첫 번째 정답은 마치였습니다.
네, 맞지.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문장 중에 이제 두 글자 맞춘 거예요? 아, 이해가 되게 빠르구나. 난 대본 리딩을 했는데도 잘 몰라. 이해 어떻게 지워?
뒤로 가기. 지우개.
어. 몰랐어. 어, 이게 종이가 되게 길구나. 오, 아, 예.
두 번째 게임을 진행합니다. 명탐정 호난이의 상상력으로 다음 단어를 맞춰주세요.
이번엔 내가 진짜 한다. 예?
화면의 제시어와 함께 추리를 시작할 단서를 드리겠습니다. 단서 공개합니다.
아, 잠깐만.
제시어 멀었과
자, 아니, 아니, 너무 저거에 바로 맞추지 마시다. 아니, 이거를, 호난이 뭐, 그래도
제시어 멀었과 단서 소주로 두 글자 단어를 팬들과 함께 추리해주세요. 힌트를 원하면 언제든지 AI 샤이를 불러주세요.